안녕하세요. 꽃거지 이경선입니다. 오늘 아마 강원도에서 마지막 출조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좀 괜찮은데 지금 천둥번개, 오! 아, 저거 찍었어야 되는데. 예, 지금 하면 안 되는데 일단은 비는 그쳤고 금방 끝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차 안에서 지금 보고 있고요. 이 번개가 계속 친다고 하면 낚시 접어야죠. 괜히 좀 이따 챔질하다가 또 감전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날씨가 괜찮아질 것 같다는 나름의 판단입니다. 지금 기분상으로는 괜찮아요. 한 마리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야, 번개 아주 그냥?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오늘 야식은 훈제오리. 입질은 없습니다. 네, 지금 시간 12시 20분이고요. 이제 아직까지 입질은 없었습니다. 지금 미끼 청지렁이 이제 두 마리씩 꽂아서 일단 다시 투척을 했고요. 아마 이게 마지막 캐팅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2시까지는 지켜보겠지만 2시가 지나도 입질 없으면, 예, 차에 가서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자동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강원도에서의 그 출조는 올꽝입니다. <laughs> 멀리까지 왔는데 아직 제가 뭐 이렇게 포인트 찾는 눈이 부족해서, 예, 조과는 없었습니다. 아무쪼록 아침까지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이구, 아이고, 이뻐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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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나 주인 어디 가고 있노마? 그 들어왔어. 아우, 시계 이거 다 긁어놨네. 출발. 이쪽이 더 쌀 수도 있어. 편지한병. 어. 그러니까.
강차장님.
네, 안녕하세요. 아산꽃거지 오랜만에 출연하는데요. 어떻게 구독자 많이 늘었나 모르겠네. 네, 오늘 정선 하이원 리조트에서 1박 2일 좋은 시간 보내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안 했네. 했잖아 어제.
했지?
맛있네.
작다, 썰어두니까.
응? 한 마리야. 한 마리 남았어.
어?
한 마리 더 있어.
아, 그래?
응.
한우 처음 먹어봐요.
제가 한번 참조해봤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산 꽃거지님.
근데 원산지 표시 어디 있어?
어?
또 무슨 수입산 갖다가 지금 이거 아네.
이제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수입산은 마블링이 없어. 맛있게 드세요.
그리고 이거 역시 유튜버라 그러니 감성이 있어.
아니 판이 이렇게 넓은데 내려갖고 이게 뭐 각이 나오냐고 이게.
귀엽잖아.
아 지금부터는 본인이 알아서 이제 걷어 올려서 먹어.
아, 됐어, 씨발. 내가 수육해 먹을 거야. 물 좀 끓여줘요, 수육해 먹게. 기분 나빠서 못 먹겠네.
야, 맛있겠다.
어, 야.
아, 강철이 항상 한우 사신다며. <laughs> 아니, 그러더라고. 강철이 항상 한우 사신다고. 대진당 회비 10만원씩 뿜빠이야 되게 내가, 야, 씨, 됐어. <laughs> 무슨 뿜빠이야.
어, 뜨거.
조심해.
됐어요. 드셔보세요. 저 덮으면 맛없어.
자, 내가 제일 작은 것 같다는 건데?
됐어. 그냥 먹어.
짠.
아니, 난 주는 줄 알았네.
짠.
아, 입으로 짠은 해야지.
짠.
소금간 찍어서.
냄새가 와.
아, 이거 정도?